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지금
영어 이
네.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와이비엔 시사 기본영어 과 첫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영광이죠? 어? 영광이죠?
One day, a fourteen-year-old girl named Josie visited the shop with her mother, Chrissy.
아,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어느 날 열네 살짜리 소녀 named 이름하야 피피 됐어요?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조시라고 이름 붙여진 열네 살짜리 소녀가 visited, 이게 동사예요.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The shop, 그 가게를 방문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With her mother, Chrissy, 엄마 크리시와 함께.
지금
됐어요?
네.
예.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요거 하이픈 하이픈 다 있으면 fourteen years라고 이렇게 쓰면 틀려요.
영광이죠? 어? 영광이죠?
year old야.
아,
예. 조시 chatted with Clara joyfully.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꼬맹이가 조시가 chatted 막 이야기를 나눴어. 됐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with Clara, 클라라랑 같이 joyfully 즐겁게 즐겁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조시 immediately took a liking to Clara and asked whether Clara wanted to be her friend.
네, 고맙습니다.
조시는 즉시 금방
지금
네.
됐어요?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Took a liking, liking을 가졌습니다.
영광이죠?
즉 좋아하게 됐습니다.
어? 영광이죠?
이런 뜻이에요. To 클라라, 클라라가 마음에 들었다고요.
아,
그 얘기예요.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그리고 asked, asked는 to랑 서로 병렬 관계니까 보시고 예, 그런지 안 그런지를 물어봤어요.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클라라가 wanting to be her friend, 그녀의 친구가 되고 싶은지 아닌지를 물어봤어요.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대본이죠.
네, 고맙습니다.
I really want you to come to my home.
지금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네.
자, 난 진짜로 아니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아니 어린애니까 됐죠?
어? 영광이죠?
나는 진짜로 네가 내 집에 왔으면 좋겠어.
아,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왔으면 해. 이런 거죠.
이게 좀 유퀴즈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이거 형식이죠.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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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come, 그다음에 오형식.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가 오면 좋겠어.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이런 겁니다. 됐어요? 오길 바래. I think you will like my room and we'll see the beautiful sunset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from the windows there. 예. 내
지금
네.
생각에는 예, I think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여기다가 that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고, 자, you will
어? 영광이죠?
아,
like my home. 너 내 방 좋아할 걸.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And we will see the beautiful sunset. 그리고 우리는 아름다운 sunset을 볼 거야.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석양 그죠? 해지는 거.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From the windows, window에서 there, window에서 그냥 거기 있는 window에서 볼 거야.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We can do all the great things together.
네, 고맙습니다.
All the time while
지금
네.
I'm growing up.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우리는 할 수 있어.
영광이죠?
We can do all the great things.
어?
모든 멋진 것들을 할 수 있어.
아,
Together, 함께. 됐어요? 함께 다 할 수 있어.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All the time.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All the time 뭐예요? 항상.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됐죠? 뭐 하는 동안에 해서 while 뭐 하는 동안에 목적어요. I'm growing up. 내가 성장하는 동안에 항상 늘 언제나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You want to come by? 예. 너도 오고 싶지, 맞지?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클라라 nodding hopefully.
지금
예, nodding 은 고개를
네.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끄덕인다는 뜻이죠. Hopefully가 희망에 있어서 예, 예, 알았다는 뜻이죠.
영광이죠? 어? 영광이죠.
아,
That's so good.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But I want to be honest with you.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아, 정말 좋다. That's so good. 하지만 I want to be, 나는 그러고 싶어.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Honest, be honest. 그냥 정직하고 싶어 with you. 너한테 솔직하게 말하고 싶어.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예.
네, 고맙습니다.
I know how bad you will feel after people
지금
네.
promise you perfect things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and they turn out not to be so.
어? 영광이죠.
아,
야, 난 알아요. 알아. 뭘 얼마나 나쁠지를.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Bad feel 다음에 들어오는 주격 보어 자리요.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그죠? Bad, badly ly 붙여야 돼요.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예, 네가 네가 얼마나 나쁠지 난 알아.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뭐 한 후에 사람들이 약속한 후에 너한테 perfect thing을 약속한 후에 이거 사형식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지금
네.
People 명사 주어 promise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동사 you 목적어 간접 목적어 perfect things
어? 영광이죠.
아,
직접 목적어. 그러니까 너에게 완벽한 것을 주겠다고 약속한 후에 이런 뜻이야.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근데 뭐 후에 기분이 얼마나 나쁠지 알아. 그런데 그리고 나서 they turn to be 그것들이 그것들은 뭐냐 이 그것 그러니까 너한테 준 것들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그것들이 turn to turn out 예 밝혀져요.
네, 고맙습니다.
결국은 not to be so 그렇지 않다는 것이 밝혀졌을 때 기분이
지금
네.
얼마나 나쁠지 알아 이런 뜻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됐죠? 거짓 완벽한 걸 주겠다고 해놓고 거짓말 친
어? 영광이죠.
아,
걸 알게 되면 기분 나쁘겠지 이런 뜻이에요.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뭐 Some days I'm not so healthy or happy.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예, someday 어떤 날은 나는 I'm not so healthy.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예, 건강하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아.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I do not know why.
네, 고맙습니다.
나는 왜 그런지는 몰라. Do you Still want to come,
지금
네.
Clara? 예, 너 그래도 오고 싶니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여전히 클라라?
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영광이죠?
됐죠? 그러니까 자기가 완벽한 애가 아니다.
아,
그러니까 그래도 나랑 같이 가고 싶니 싶냐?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갈게요. 클라라가 이제 If there's anything difficult or scary, we will face it together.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만약에
네, 고맙습니다.
여자 If there, if there's anything difficult or
지금
네.
scary, we will face it together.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어? 영광이죠?
우리가 만약 if there's 있다면 anything difficult, anything difficult, difficult anything 아니에요.
아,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예. scary까지 해서 anything 설명해 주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둘 다 형용사 써야지 ly 쓰면 안 돼요. 만약에 difficult나 scary한 것이 있다면 we face it, 우리는 그것을 함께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마주할 거야. it은 anything을 받아온 것이고요.
네, 고맙습니다.
따라서 them이라고 쓰기는 좀 어색합니다. them
지금
네.
허용이 안 되는 건 아니고 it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네, 대화체가
영광이죠? 어? 영광이죠?
어법 볼게요.
아,
named, 피피 당연하죠. ing나 다른 pp 쓰시면 안 됩니다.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이어서 s 빠지는 거 봐주세요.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task랑 ask는 서로 정렬관계니까 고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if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예, 그 다음에 조시가 한 말 중에 핑크색 여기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you와 that 사이에 that이 생략되고요. 음, 예,
지금
네.
밑에서도 다시 말해서 how bad, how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bad, how bad 쓰시면 안 돼요.
어? 영광이죠?
그 다음에
아, 그거부터가 좀 많이 궁금합니다. 이게 좀 유퀴즈에 어떻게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지.
anything difficult, anything scary, scary 여기도 ly 붙이시면 안 it은 this it은
또 한편으로는 뭐 솔직히 얘기 드리면 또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안 나올 걸 그랬나요?
이 정도는 어휘 별로 될 게 없고 됐죠?
어, 뭐 상당히 좀 뭐 당황스럽긴 합니다.
분위기는 어때? 조시는 굉장히 솔직한 애예요.
네, 고맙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조시가 클라라를 마음에 들어 하면서도 자기가
지금
네.
아프니까 아픈 거를 솔직하게
저희가 이렇게 토크를 지금 해도 되는 건지 지금.
영광이죠?
밝혀놓은
어? 영광이죠?
순서나 이런 건 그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